공무원 피살 사건과 관련해 정부가 북한 측에 진상규명을 위한 공동조사와 군사통신선 재가동을 공식 요청했습니다. 열린 자세로 함께 사실관계를 밝혀내자는 건데 공식 요청 이유 분석합니다. 정부의 공동조사 요구가 있기 전인 오늘 오전 북한은 우리 함정과 선박이 북측 영해를 침범하고 있다고 주장하며 북한도 시신을 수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 군과 해경은 정상적인 수색 활동을 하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다음 달 초 방한 예정인 가운데 왕이 중국 외교부장도 비슷한 시기 방한을 추진 중인 것으로 KBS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첨예한 미중 갈등 속 방한 배경 짚어봅니다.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이틀 연속 두 자릿수를 나타낸 가운데 내일부터 2주간의 추석 특별 방역 기간이 시행됩니다. 정부는 개천절 등에 예고된 집회에 대해 일절 허용하지 않으며 시도 자체를 차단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어업지도선 공무원 피살 사건과 관련해 북한이 시신 수색 과정에서 북측 영해를 무단 침범하지 말라고 우리 측에 경고했습니다. 시신을 수색해 넘겨줄 방법까지 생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청와대에선 대통령 주재 긴급 안보장관 회의가 열렸습니다. 남과 북이 파악한 사건 경위에 차이가 있음을 명시하고 북측의 진상규명을 위한 공동조사를 공식 요청했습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다시 늘어 100명대에 육박했습니다. 가을철 유행 여부를 결정할 분수령이 될 추석 연휴를 앞두고 내일부터 2주간 특별 방역 대책이 시행됩니다. 지난 4월 SBS의 국방과학연구소 기술 유출 사건 보도 이후 연구소 측이 자체 조사를 벌였는데 기밀 유출이 의심되는 퇴직자가 46명이나 더 나왔습니다. 단독 취재했습니다.